K nine 자주포가 구십오 년, 구십육 년도에 상당히 저기 했죠. 개발이 막 막바지에 와서 이천 년도부터 실전 배치되는데 그때부터 우리는 이제 꾸준히 배치하고 양산 배치해서 이 시기를 잘 탄 거죠.
네.
예, 그 사이에 그 자주포가 특별한 게 그 독일제 피제트에이치 이천밖에 없었고 나머지 뭐 영국제라든지 뭐 프랑스제들은 뭐 단종이 되는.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 K nine 자주포와 경쟁 상대인 이 독일의 피제트에이치 이천 이 자주포도 한번 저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뭐 성능상으로 이제 평가받기를 전 세계 일 위. 그 다음에 이제 케이나인이다 이렇게 평가를 이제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떤 평론가들이 그러면 그만큼 성능이 좋으면 잘 팔려야 되는데 공교롭게 이 피제트에이치 이천이 시기가 등장할 시기가 냉전이 이제 막 끝나고 그 냉전이 이제 막 끝난 상태에서 여기저기 이제 국지전은 있었지만은 대규모는 아니었고 이제 그게 유고 코소보 내전이었죠.
그렇죠. 네. 음, 음. 아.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조용했다가 그 이천십사 년 그 크림반도 그 합병 위기죠.
네.
그 전까지는 자주포의 필요성이 느끼지 못했죠.
어, 어, 어.
없었죠. 오랜 기간. 근데 우리나라, 그럼 대한민국은 뭐냐? 끊임없이 북한을 대비해야 되는, 그래서 모든 그 포병 세력을 현대화해야 되는 이제 과제가 주어져서 우리 K nine 자주포를 그냥 끊임없이 양산을 해서 배치를 이제 끝냈죠.
예. 어.
그, 그 기간 중에도 우리는 열심히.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 결과가 이제 수출 시장까지 나가서 장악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간이 왔죠.
어, 어.
그러면 피제트에이치 이천은 그동안에 뭐 양산 대수가 몇 대냐? 삼백오십여 명.
그러니까 아까 그 냉전, 탈냉전 시기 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졌다고 했으니까 그 냉전이 풀린 시기가 구십일 년도 아닙니까?
네. 네, 구십일 년도 이후죠.
거의 뭐 삼십 년 좀 넘게 지난 과정 속에서 그 정도밖에 만들어지지 않았나요?
네. 이거 왜냐면은 뭐 구십 년대 들어와서 탈냉전이 되고 나서 그 유고 코소보 내전이 계속 이어졌죠. 구십 년대는.
네네.
그러고 나서 이제 이천삼 년도가 이라크전인데 그거는 이제 미국 중심으로 했던, 진행했던 전쟁이고, 그리고 이제 대테러 전쟁이 또 옆에서 있었죠.
어, 예.
그러니까 무기 체계를 봤을 때 대테러전 무기는 소요가 많았는데 거기에 핵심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뭐 헬리콥터라든지 장갑차.
음. 네. 어.
그다음에 그러니까 소외가 된 게 야 이거 필요 없다. 이런 중무장이 왜 필요하냐. 그게 바로 전차하고 자주포였죠.
아.
그러니까 그 현상이 대테러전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끝났지만은 이천일 년 구월 달부터 이십 년 동안 득세를 한 거는 헬리콥터, 기동수단, 뭐 수송기라든지 그리고 장갑차 종류, 전차가 아닌.
네. 그렇죠. 네. 어. 어, 어.
그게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딱 판이 바뀌었죠.
음, 뒤집어졌네요.
다시 옛날로 이제 회귀한 거죠.
아.
중무장에 이제 필요한 거.
예.
전통적인 이제 전투가 이제 일어나고 있으니까.
네네.
그래서 우리 K nine 자주포는 열심히 만들고 배치하고 그다음에 어떤 그 주변 그 북유럽 쪽으로 야금야금 이렇게 적게 소량이지만 수출이 되고 있었고, 그 이천십사 년 이후에 그러다가 이제 우크라, 우크라이나 전쟁 딱 터지니까 이제 대량 양산이 필요한.
네. 그렇죠. 예. 어.
그래서 딱 성적표를 이렇게 보니까 그래, 성능은 피제트에이치 이천이 좀 더 좋다고 하, 한다.
음.
근데 문제는 가격이 비싸고 양산 체제가 어느 정도 확립이 안 돼 있고 좀 이렇게 흐트러져 있고 무너진 상태고, 그 회사들이 존재를 하지만 독일의 여러 그 회사들이 같이 만드는, 이렇게 나눠서 만드는 체제가 돼 있어요.
음, 음. 아.
하다못해 그 피제트에이치 이천을 개발할 때, 그러니까 선정해서 개발할 때 경쟁하는 회사들도 있고 그 내부에 독일에.
네.
그래서 나중에는 또 결과적으로 다 이렇게 서로 나눠서 생산하는, 예, 좀 그 희한한 체제죠.
어, 어.
방산업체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눠주는, 우리나라는 딱 한 군데에서 만드는데 그런 체제.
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쪽에 군한테 면문을 줘봤더니 이게 뭐 아주 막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좀 고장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어.
그러면 가서 뭐 고쳐준다든지 뭐가 있어야 되죠. 후속 군수 지원.
그렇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그, 그 체제가 소량 생산, 우리 상대적으로 K nine 자주포에 비교해서 소량 생산이기 때문에 비용도 효과 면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카다로그의 스펙상으로는 아주 뭐 대단하지만은,
이게 뭐 업그레이드라든지 개량 사업이 전혀 되지 않고 그대로 이어져 온 자주포입니까?
아니 이게 똑같아. 원리가 똑같은 게 수출이 많이 돼야만 마진이 좀 이렇게 생겨야만, 어떤 이익금이 생겨야만 그거를 다시 이제 큰맘 먹고 재투자해서 개량력이 나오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순환이 안 되죠.
네. 네. 아, 아.
순환. 그러니까 소량 생산해서 소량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익금이 그렇게 발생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재투자도 안 되고 후속 군수 지원에 좀 소홀히 하고, 왜냐면 독일 자체도 나라가 이제 통일이 됐는데, 그리고 앞에 나라들이 다 나토에 가입을 했는데 굳이 군사력을 더 옛날처럼 그렇게 방대하게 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이십 년 동안 독일이 어떤 특혜를 받은 게 경제 쪽으로 전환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하잖아요.
음. 굳이. 아.
이유에서 주도권을 갖고.
네. 그렇죠.
그리고 러시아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군사력을 저렇게 신경 안 쓰고 그 순수한 경제에만 신경 쓰니까 옛날 같은 생각이 안 들죠.
그렇지.
아, 뭐 제가 뭐 이렇게 군사력을 되레 줄이는데 내가 뭐 위협을 못 느낀다 했는데 이제 그 앞에 폴란드라든지 옛날 동구권 데리고 있던 나라들이 이제 되레 거꾸로 포신을 돌리니까 어떤 나토군의 일원으로서 그 배후에는 미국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전반적인 상황이 특정 무기 체계에 독일이 뭐 투자를 할 여건이 안 되고 있었죠.
음. 음. 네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이제 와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고 지속되니까 이제서야 이제 다시 투자를 하겠다는데 그게 말 그대로 쉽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무기 개발이 한 번 들어가면 뭐 일, 이 년 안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현재로서는 우리가 계속 수출 그 시장에서 좀 득세하지 않을까. 중국도 이렇게 약하고, 중국도 생각지 않게 자주포 시장에서는 약한 편이고, 그리고 러시아도 전통적으로 면밀히 따져보면은 그 냉전 시절 때 비교해보면은 좀 열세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성능이.
그러게요. 이, 음. 아,
그리고 대량 생산하는 거는 그 옛날 버전들이고 칠십 년대 버전들이고.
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이렇게 티비나 어떤 신문 기사 보면은 어, 그 영어 기사도 보시면은 폴란드 군이나 우크라이나 군조차 그 주력 자주포가 숫자상으로 그 냉전 시절 때 그 소련이 대량 생산했던 백이십이 밀리미터 자주포, 백오십오 밀리미터나 백오십이 밀리미터가 아니라 그 밑에 등급이 낮은, 그러니까 사거리가 더 짧은 그런 자주포가 주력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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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폴란드 군이 야 이거 이거 갖고는 뭐 원거리 타격이 안 된다.
어, 어림도 없다.
예, 그러면 일단 가성비가 좋은, 값도, 값도 좀 저렴하면서 사거리가 나오는, 그다음에 후속 군수 지원이 잘 되는 게 뭐가 있나.
음.
그 K9 자주포.
그것은 네.
물론 이제 폴란드 군은 또 혼합형 그 자주포가 있었, 있, 있죠. 그 회사가 있고, 자국 내 회사 에이치에스더블유라고 이제 하는 회사에서 만드는 그 크랩.
네.
그게 이제 K9 자주포의 차체를 수입을 해서 결합을 한 거죠. 영국제 에이에스 구십 그 자주포 포탑의 개량용으로.
아, 어, 언제부터 그렇게 한 겁니까?
그건 이제 이천십육 년도부터. 예.
아.
근데 그게 최근에 현재 기준에서 폴란드 해당 그 회사가 반발이 심해요.
네. 네.
아, 계속 그렇게 해서 만들면 되지. 왜 그냥 완제품을 갖다가 해야 되냐.
왜 굳이 한국에 수- 어, 어.
그리고 뭐 그 완제품을 가져와서 또 차후에 개량형을 낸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뭐가 좋냐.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빨리 획득하길 바라는 거죠.
근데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폴란드가?
빨리 받아서 전력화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네네.
왜냐면 그 전에 백이십이 밀리미터 구소련제, 러시아제 자주포를 보유했던 거는 일부 물량을 줬어요.
예. 다 우크라에, 어, 예, 예.
공백이 생긴 거예요. 전차도 마찬가지고, 전차도 구소련제, 러시아제 티 칠십일을 거의 다 줬어. 거의 다.
싹 물갈이를 이번에 한 거죠.
고장난 거 빼고, 고장난 거 빼고 가동되는 걸 다 줘버렸거든.
음, 음.
대신 앞에서 싸워, 싸워주고 있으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전차 자주포 수, 그 소요, 수요가 그렇게 해서 나온 거거든요. 급하다. 이거 메꿔야 된다.
아,
근데 역시 그것도 우리가 빨리 생산해서 아니면 우리 군에 들어갈 물량을 줬다고 하지만은, 근데 지금 넘어간 거는 몇 문 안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
음,
어떤 그 교관 양성용.
음.
앞으로 대량 배치 생산을 대비해서 교관부터 양성을 해야 되니까.
네네.
교육체계, 훈련체계 먼저, 먼저, 먼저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소량이 급하게 이제 갔죠, 지금.
예. 그, 아,
거의 몇 개월 만에 계약하자마자. 이제 이제부터가 이제 대량 양산을 이제 해서 보유를 하겠다. 지금부터죠, 올해부터. 그래서 이제 그 역시 유럽에서 그렇게 선풍 이제 같은 좋은 그 바람이 일고 있고, 더불어 이제 인도에서도, 인도도 이제 또 중국 때문에. 그러니까 근원이 저쪽 백인 국가들, 소위 유럽에서는 러시아, 우리 아시아에서는 중국의 위협.
네. 중국,
대한민국은 다 앞에 다 있어.
북한.
중국 가상적, 주적 북한, 오른쪽에 블라디보스톡에 러시아군.
예.
그리고 이제 또, 또 있잖아요. 또 뭐 어디 있, 또 우린 뭐 그냥 다 둘러싸여 있는 거죠.
다 적입니다. 다 적입니다.
다 둘러싸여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더 위협이 더, 어? 사방팔방에 있는데.
한반도는 과거 때부터 지금까지도 <laughs> 예.
그런데 저렇게 또 뭐 저쪽 유럽에서는 또 자주포가 필요하다니까 우리 거, 우리 군에 들어갈 거를 또 빼주고, 전차도 좀 그랬어, 전차도.
네, 맞습니다.
전차도 지금 우리 군에 들어갈 거를 물량 빼줘가지고 삼 차 양산분에서 빼줬다고 하더라고.
그래요.
예, 그거 확인했어요.
어, 어, 어.
정확히 대수까지. 그건 다음 기회에 이제 뭐 전차 부분에서 얘기할 부분인데, 그러면서 또 이 전차에서 사 차 양산을 또 우리 자체 그 우리 군에 들어갈 거를 해줘야 되는데, 장기 소요는 결정됐는데 어떤 바로 생산 승인 계약이 안 돼가지고, 근데 뭐 대한민국은 이제 뭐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니까, 예, 그래서 뭐 새로운 정부에서는 지금 이 방산 수출을 상당히 중요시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여튼 수요는 늘어나고 물량들은 또 우리 또 급하고, 그 와중에 또 인도가 이제 또 더 사겠다고 그러고, 예, 이제 몽둥이 갖고 싸우다가 결국 이제 포 쏘는 상황까지 갈까봐.
아, 맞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러니까 여기저기 이제 이게 새로운 어떤 시대가 뭐 신냉전이라고 하는데, 옛날보다는 좀 격이 틀린 신냉전인데, 이 방산 수출이 일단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잘 될 것 같고.
음. 지금 독일이 좀 배가 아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뭐 독일이라는 나라가 뭐 하이 테크놀로지를 여전히 유지하고 잘 이렇게 하고 있지만, 개발하고 기술 개발이 잘 되고 있지만은, 우리나라는 빨리빨리잖아요. 그리고 많이 우리가 상당히 많이 올라섰잖아요, 기술도.
빨리빨리죠. 아유, 어마어마하게 발전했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빨리 생산해서 뭐 이렇게 물건을 납품하는 그게 또 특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아무래도 독일이 좀 쉽지가 않은, 뭐 기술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 제때 생산을 해놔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전차 자주포에서는 그동안 꾸준히 우리 자체 소요가 있어서, 우리 육군에 그 수요가 있어서 그 뒷받침이 이제서야 이제 효과를 보는 거지.
예. 음, 네. 음, 저는 왠지 이 독일에도 K nine 자주포가 입성을 하게 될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상상도 해봅니다.
아이, 아이, 그거는 좀 상상을 많이 하신 거고.
<laughs> 아, 그래요?
예.
어,
다만 이제 그 말씀을 하시니까 그 주변국이 뭐 크로아티아, 뭐 헝가리가 피제트에이치 이천을 뭐 중고 자주포라도 수입을 했는데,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주, 주변국들.
네. 어,
근데 하여튼 이 헝가리 같은 나라까지 우리가 섭렵을 해야 되는데, 음, 말을 잘 안 들어 아직까지는.
헝가리가.
그 역사적인 전통이 다 있어요. 흐름들이.
음,
소위 뭐 그 시쳇말로 뭐 붙어먹는 나라가 그 전통을 이렇게 해, 그게 있어요. 옛날 이 차 대전 때도 보면 그렇고, 이 차 대전 때 주축국이라 하는 그, 그 주변국들이 우리나라 잘 소개가 안 되는데, 그걸 보시면 그대로 답이 나오거든.
예, 예. 그렇죠. 음,
근데 그 와중에 폴란드는 원래 이제 이 양쪽을 다 이제 문제가 있었고, 어, 양쪽.
아우, 아우, 너무 힘들었던 나라죠.
예, 독일이 다, 예. 근데 그 밑에 이제 뭐 루마니아가, 어? 우리 거에 관심을 이제 많이 갖는, 예, 뭐 체코, 그다음에 슬로바키아.
그렇죠.
요게 좀 변하면 변하죠. 그래서 저는 그 다음에는 그리스하고 불가리아도 좀 섭렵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영업을 좀 잘해서. 거기도 수요가 일단 그 물량이 일단 터지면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특히 그리스군이.
음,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리스에 대해서 어떤 군사적으로 미국이 어떤 그 원조, 어떤 돈줄을 역할을 할 수 있고, 뭐 나토 자금도 그렇고.
그래서 어떤 배경은 좀 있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이제 현지에 법인을 좀 설치해서 잘 영업을 해야 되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건 업계 얘기인데 한화 쪽에 그 핵심부에서 지도부, 지휘부에서 <laughs> 소위 영업 지휘부에서 관심이 그렇게 그냥 아 이렇게 팔리는데 가만히 있어도 팔리는데 굳이 뭐 추가 영업을 하기 위해서 뭐 해외 뭐 현지 법인을 더 확대하고 사람을 더 늘리고 뭐 그럴 필요 있겠어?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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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굳이. 음.
이 캐시가 들어오는데 그리고 캐시 들어오는 거 가지고 딴 데서 급히 써야 되고 그런 좀 난맥상의 어떤 거죠.
어. 어.
그게 있죠. 남 좀 단점이 있어요.
어, 어, 그렇군요.
예.
지금으로서도 뭐 만족하고 있다 뭐 이런 겁니까?
그래서 저는 이 수출되는 물량 중에서 걱정되는 부분이 딱 두 가지.
예.
그러니까 전차는 걱정 안 해요, 오히려.
어, 오히려.
현대로템의 케이투 전차는 잘, 잘하고 있어요, 지금.
네.
현대로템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회사가 이것 때문에 기사회생에서 살아났기 때문에 모든 노력을 지금 기울이고 있어요. 특히 올해 열심히 하겠다.
어.
자기들이 포부가 구체적인 계획들이 나와요. 현대로템은 진짜 잘해보, 잘해보겠다. 회사가 살아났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아, 그러니까 이 사람도 마찬가지죠. 힘들고 어려웠던 그 고난의 역경의 시간을 보낸 사람들은 다시 거듭날 수 있는 계기가 분명히 기회가 오죠.
예, 맞습니다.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죠. 근데 뭐 애초에 그 주 하나 그 방산 그 분야가 이렇게, 이렇게 나머지 업체들을 이렇게 흡수 합병할 때 어떤 그런 목적을 둔 것 같지 않고 뭔가 좀 돈줄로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재투자가 재투자가 좀 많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조금 소홀히 하고 있지 않나요, 현재.
어.
그래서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 K9 자주포가 지금 뭐 인도까지 얘기가 되고 있지만은 그 다음에 물량을 더 늘려야 되는 게 뭐 여러 나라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주변국, 폴란드 주변국도 더 확장을 해야 되고 더 팔아야 되고.
그렇죠. 네, 예. 자, 여기까지 K nine 자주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네.
이게 또 새로운 뉴스가 또 있더라고요.
네.
에프에이 오십 카이에.
네. 네.
뭡니까?
인사 개편.
아.
연말 마지막 주에 그 갑자기 이제 발표를 해서 기존에 먼저 사장님 그 체제에 있던 그 임원들을 다 아낌없이 다 잘라내고 <laughs>
네. 아, 진짜입니까?
다 잘라냈어요.
오.
예. 그리고 그 밑에 뭐 실장급들 다 저 보직 변경, 팀장, 팀장까지.
오. 전부 다.
예, 물갈이 확 해가지고 지금의 실장이나 특히 팀장 체제에서 그 나이대가 사십 대.
사십 대 젊은 체제로.
예, 젊은 체제로.
아.
확 바꿨는데 기존에 뭐 그 협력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국내.
네네.
그래서 그 꾸준히 이렇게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수출 연관돼서 아니면 국내 우리 물량에 대해서 진행하던 거 한 번에다 그냥 다 뒤집어 버리는.
네. 아, 야.
그래서 현, 예, 그래서 뭐 그게 인사 개편한 지가 얼마 안 되지만은 되게 지금 혼란 속에 있는.
네.
아니, 예.
그러니까 자리, 다시 자리 잡으려면 뭐 최소한 몇 달은 걸릴 수 있는.
음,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겠군요.
예, 그래서 뭐 그만두거나 좌천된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아예 그냥 나가신 분도 있고.
아,
예, 실적이 조금이라도 모자라다 싶으면 그냥 너, 너 오래 근무했지 나가.
어,
예.
야, 냉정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저희가 자주포, 인도, 인도의 자주포 추가 수출에 대한 얘기를 시작했는데 끝에 가서는 국내 방산업체 수출 관리하는 거, 어떤 내부 관리도 중요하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laughs> 예. 다만 그 인사관리 체제 문제 때문에 이 케이에프 이십일 지금 발전되는 과정이나 에프에이 오십 수출에 좀 문제는 좀 없길 좀 바라죠.
예. 그러니까 저는 걱정하는 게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제 뭐 지금 개발이 이제 본격 개발은 초기 단계니까 큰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고, 에프오십은 수출이잖아요. 국내 공군의 판, 국내 공군의 판매 인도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요. 네네.
그럼 영업인데 이게 지금 그동안에 그 영업 중심이 폴란드 직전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저 남미의 콜롬비아, 뭐 아르헨티나도 뭐 있었지만 얘기가 실패했지만은, 그다음에 말레이시아 얘기가 완성이 안 되고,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폴란드 건이 터졌죠.
음. 네. 음.
그러면 이게 다 어, 이게 다 복잡하게 얽히는 건데 수출 대상국들이 뭐 필리핀도 있고, 그리고 루마니아도 생각이 있다 그러고, 그러면 이제 그 재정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음.
수출에 어디에 중점을 둘지. 예를, 예를 들어서 콜롬비아 공군은 주력 전투기 크필 전투기를 대체하기 위해서 시간을 끌다가 이것저것 만져보다가 그 프랑스제 라팔을 선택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콜롬비아 군이 예산이 이렇게 풍족한 나라가 아니라서 과연 그 주력 전투기 교체 사업을 이제 결정하면서 그 다음에 공격기 에이 삼십칠 드래곤플라이 개구리, 개구리 형상으로, 예.
음. 예.
그것까지 교체를 할 여력이 있겠느냐. 그 대상은 역시 에프에이 오십인데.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 거. 그래서 변화가 있어요. 수출 시장에 에프에이 오십이 이 남미 시장이 잘, 이제 잘 안 되고, 뭐 옛날에는 그 전 훨씬 거슬러 가려면 뭐 멕시코도 산다고 했는데 다, 다 부풀려진 얘기였고.
음.
그래서 뭐 남미, 중남미 시장은 이제 이미 뭐 좀 힘들어지고, 그렇다고 뭐 아프리카 뭐 옛날 보츠와나 그것도 뭐 이미 다 떠나간 배고.
음. 음.
그러면 중점적으로 신경을 써야 되는 곳이 역시 동유럽. 동유럽은 살 수 있거든요. 지금 상황이.
음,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떤 연관이 되는 거예요. 업체들이 어떤 어떤 자기들의 입, 입질이라든지 어떻게 하느냐, 내부 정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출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데, 뭐 오늘까지는 아까 말씀하신 K9 자주포 여기까지는 이제 왔죠.
네.
근데 그 다음이 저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막 어수선하고 막 그 후속 관리를 안 하니까 사, 영업에 대한 사업 영업에 대한 관리를 안 하면은 또 이렇게 줄어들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아무튼 카이 또 인사 문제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저기 <laughs> 김대영 군사평론가는 어떻게 했습니까?
네. 아, 잘 계십니다.
<laughs> 아, 잘 계십니까?
예, 예. 잘 버티고 계시고, 이제 갑작스러운 이제 인사 개편이 있으니까 뭐 이제 뭐 놀라기도 했겠죠, 사람들이 다 같이.
어, 예, 예. 아유, 그럼요.
예. 근데 워낙 뭐 거기 다들 그, 그 홍보실은 개편된 게 그 내부에서 개편된 거기 때문에, 예, 뭐 그렇게 뭐, 예, 문제는 없을 겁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우리 김대영 군사평론가 또 지금 차장이신데 또 한번 슈퍼소닉 티비 또 한번 네, 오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기회가 되면은, 예. 아니면 뭐 우리 저 현장 그 아덱스 에어쇼 때 우리 피디님의 마이크를 딱 갖다 대면은 이제 답변을 하겠죠.
네. 네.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김대영입니다. 뭐 이러면서.
예, 시월 달 지금 일월이니까 뭐 그것도 뭐 얼마 안 남았잖아요.
어.
실제 세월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 피디님께서 마이크를 한번 갖다 대시면 또 재밌는 설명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안승범 대표님과 함께 인도로 수출되는 K nine.
자주포를 계기로 현재 우리 수출 시장이 문제가 없나를 알아본 거죠.
예. 음. 두루두루 좀 살펴봤어요.
예, 두루두루. 예, 예.
좋습니다. 또 많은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다음 아이템은 또 뭔가 이렇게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 이번에는 꼭 하셔야죠.
네.
이 중국의
스텔스 전투기.
어.
아이고, 재미없던데. 예.
<laughs> 아, 그래도 많은 분들이 기다리십니다.
저는 재미없던데. 예, 예.
예, 재미없으셔도 본인만 알고 있지 말고 좀 네. 푸셔야죠.
저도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계속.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슈퍼소닉 티비 구독자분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승범 대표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